안녕하십니까, 레고의 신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그 뭐냐 마스크 에키무에 이어서 마스크장인 에키무에 이어서 이번에는 마스크장인 마쿠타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. 일단 그 마스크장인 에키무가 이렇게 생겼었죠? 이렇게 생겼었죠? 얘는 이제 수요일날 리뷰를 했었고요. 오늘은 이렇게 마쿠타, 마스크장인 마쿠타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특별한 기믹 먼저 소개하고 구동성 확인한 다음에 마치도록 하고요. 몇, 제가 올린 이 레고 영상 중에서 몇몇 개는 조립 방법이 안 들어있을 수도 있으니 그 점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한번 만들어 볼 텐, 네, 리뷰를 한번 해볼 텐데요. 일단은 먼저 마스크부터 보면은 마스크는 Mask of Control이라는 통제 가면을 착용하고 있고요. 어, 마쿠타의 그 상징이라고 해야 되는 그런 마스크입니다. 왜 컨, 통제 가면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고, 어, 그리고 무기는 이 왼쪽에 있는 방패와 안에 있는 보조무기, 거대한 표창, 실제로 날릴 수는 없죠. 손에 쥐을 수는 없죠. 그리고 다른 손에 있는 망치. 이게 대장장이다 보니까 무기가 둘 다 망치로 제작을 했습니다. 뭐, 그 외에 뭐 다른 그런 사유는 없고, 무기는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고요. 가동률, 아, 오늘따라 빨리 끝나네. 가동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얘도 어깨장갑이, 마쿠타 세컨드 모드도 어깨장갑이 있기 때문에 저번에 그 에키무, 수요일날 에키무처럼 이게 가동범위, 어깨 가동범위가 그렇게 크게 가동되지는 않을, 않은 점 참고하여 주시고, 일단은 머리는 이렇게 돌리면은 그림자가 지-, 이렇게 돌리면은 이건 움직이긴 하는데 옆에 보면은 이 손가락으로 이, 이쪽 뿔이 밑에 뿔이 걸려가지고 이게 크게 가동되지가 않아요. 그리고 미, 밑으로도 잘, 밑으로는 나름대로 많이 되는 편이고 위로는 당연히 많이 되고, 그리고 뭐 허리는 좌우로 움직이는 거 없고요. 다리는 쭉 올라가고 이렇게 아, 자, 이렇게 쫙 벌려지고 올라가는 것도 높이 올라가고 뒤로 가는 것도 많이 가고 접히는 거는 구십 도 정도. 발목 관절은 뭐 볼관절이다 보니까 이게 뭐 넓게 넓게 잘 움직이고, 그 다음에 어깨인데 어깨는 일단 앞으로 올라가는 거 어깨 장갑을 제외하면은 꽤 올라가는 편이고요. 뒤로 올라가는 것도 꽤 올라가는 편이고 위-, 옆으로 올라가는 것도 그냥 평범한 정도. 팔 굽혀지는 건 구십 도 이상입니다. 에키모보다는 가동 범위가 좋아요. 아, 아니 비슷한가? 네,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손목 관절, 뭐 볼관절이다 보니까 많이 움직이고, 어깨 장갑도 이렇게 움직이고 좌우로도 움직이고 위아래로도 움직이고 이렇게 하고, 어, 창, 어, 그 외에 뭐 별다른 특징 같은 거는 음, 그닥 없는 것 같아 보이네요. 네, 그럼, 네. 오늘은, 어, 마스크 장인 에키모에 이어 마스크 장인 마쿠타 세컨드 모델 한번 리뷰해봤고요. 다음에 또 더 멋진 레고 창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멋진 포즈 한 번만 치고 마칠게요. 하하. 흠, 흠. 자, 그러면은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레고의 신이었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